리더스 뱅크 레벨 1의 유닛 3의 3번입니다. 3번. 3번에 A 하는 거 보니까 또 3번에 B도 있겠구나. 그죠? 예. 자, 먼저 다시 한번 얘기하면 요 음원 먼저 듣고 자, 예. 진도 빨리 나가는 게 결코 중요한 거 아닙니다. 예, 중요한 거 아니고요. 차근차근 일단 예, reading 연습, listening 연습, 그다음에 reading 연습, 듣고 읽기 연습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단어 먼저 봅시다. 단어 밑에 내려가서 자, take note는 노트 필기하다, 그죠? 노트 필기하다. 필기하는 거. In class는 수업 중에 있어. 어떤 선생님들은 노트 필기를 그닥 중요하지 않게 여기는 선생님도 계세요. 예. 과학적으로 뭐가 더 좋다, 학생들 공부하는데 이건 아직 밝혀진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아는 한. 근데 나는 노트 필기를 하자 주장이야. 왜냐하면 복습할 때 그래서. 예. 우리가 영어를 못하니까 배우는 거잖아, 그죠? 잘하기 위해서. 근데 복습을 다시 한번 봐야 되는데 그 맨 맹지면 아무것도 써있지 않으면 그게 기억이 나냐 이거지, 다 배웠던 게. 그래서 선생님은 노트 필기를 하자, 이게 주장이야. 그렇게 주장해. 예. 노트 필기가 중요하지 않다는 분들 뭐냐면 잘 듣고 이해를 하자 이거지. 수업 시간에 잘 듣고 이해하고 강의도 잘 보고 이해하자 이거야. 근데 영어는 우리 게 아니잖아. 기억이 안 나요. 예. 그러니까 쓰자. 강의는 남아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한 번 더 봐도 되잖아. 그죠? 두 번 보고. 나는 그랬던 것 같아. 영어를 공부할 때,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 강의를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봤던 것 같아. 몰아치기로 본 적도 있고, 복습으로. 휴일날, 명절날, 이럴 때 한 번에 또 보는 거지. 예.
그래서 내 걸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단어도 마찬가지. 단어도 본 거 또 보고 본 거 또 보고 계속 읽어보는 거죠. 내가 예전에 우리 저기 예비중학교 학생들, 여학생들 단어 시험 계속 봤던 거 있죠. 그걸 선생님은 이틀에 한 번씩 했던 것 같아. 자꾸만 이렇게 내 걸로 만들려고. 안 외워지잖아. 외우고 뒤돌아서면 까먹어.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외우면 뒤돌아서면 몇 개는 까먹어. 그러니까 자꾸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자, be able to는 can입니다. Can. 예, can의 대용품입니다. 예. Be는 알죠? MREG의 대표라는 거죠. 어떤 애 be동사, be동사, be만 써. 그냥 그러지 마. 예. MREG <laughs> 대표야. 아, 뒤에는 to 다음에 동사 쓰는 거고. 자, 중요한 거고. Remember 기억하다. 그죠? 자, 레슨 수업, the lesson 수업, 수업 내용. 그래서 a lot 별표 치고요. A lot 비교급 앞에 er 붙는 거 있죠? 요거 앞에 a lot을 쓰면 이때 a lot은 많은이 아니라 훨씬, 비교급 강조야. 이렇게 비교급에서 비교급 앞에서 비교급을 강조하는 부사들이 much가 있고요. even이 있고요. Still 있고 far 있어, far. 그리고 저 위에 a lot 있고요. Very는 안 된다. Very는 안 됩니다. 요거 좀 꼭 좀 알아두세요. 꼭 시험 문제 단골 출제입니다. 출제 단골이야, 얘. 자, better는 good의 비교급 되고 well의 비교급도 돼. Good, better, best는 더 좋은이고요. Well, better, best는 더 잘입니다. 더 잘. 잊지 말자. Good, better 이럴 때는 더 좋은이고요. Well, better 할 때는 더 잘입니다. 잊지 말자고. 자, 스피커는 말한 사람이고 fast는 빨리 말하는 거죠. 말을 빨리 하는 사람을 fast speaker 그런데요. Catch는 잡다지만 얘가 어떤 내용을 내가 확 잡어 이해하다, 이해하다. Understand, understand. 바꿔놓으세요. Understand, understand로. Write down은 받아 적는 거고, 그죠? Form은 형태, 그죠? For example, 예를 들면 for는 뭐뭐 대신에 for가 위하여도 있지만 대신에도 있다라는 거죠. 잊지 말고. Language 언어. This way, way가 길도 있지만 방법도 있거든. 방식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방법으로 그 말이에요. Quickly, quick이 빠른이고요. Quickly는 빨리 부사입니다. Quick 서비스 있죠? Quick 빠른. 자, 이렇게 됐습니다. 갑시다.
위로 안 올라가네. 올라가라. 네. 자, do you take notes in class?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필기하십니까? 그 말이에요. 이렇게 첫 문장이 의문문이면요. 소지 언급, 소지 언급. 더불어 얘가 주제문 암시할 때도 있습니다. 꼭 좀 알아둡시다. 첫 문장의 의문문, 소지 언급. 뭐에 관한 얘기야? 그러면 노트 필기에 관한 얘기야. 노트 필기. 예. 됐습니까? 그 다음에 뒤에 if we take note, 이때 if는 조건입니다. 여러분들이 노트 필기를 하면 그 말이죠. 예. 자, if 절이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if 쓰고요. 주어 동사 콤마 주어 동사 쓰면 이때 if는 뭐뭐 하면, 주어가 동사 하면 그 말이죠. 조건. 예. 뒤에는 결과. 여기를 앞에를 원인, 뒤에 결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노트 필기하면요. You will be able to, be able to can이죠. 뭐뭐 할 수 있을 거야, will이니까, 그죠? 기억할 수 있을 거야, 수업을. 훨씬 더 잘, 그죠? 얘는 good의 비교급 아니죠? well의 비교급이죠. Well. 왜? 기억하는 건 잘 기억하는 거 그렇게 돼서. 더 잘. A lot은 훨씬 아까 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그러나. If your teacher is a fast speaker, 아까 했죠? 말을 좀 빨리 하는 사람이라면, 그 조건. How, 또 의문문이다, 그죠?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 모든 것을 다 캐치할 수 있을까? 다 잡아낼 수 있을까? 의역하면 이해할 수 있을까? 그죠? 선생님 말이 너무 빨라. 뭐 어떻게 이거 이해하냐, 그죠? 이게 문제점이죠. 이게 뭐라고? 문제점이에요, 문제점. 자, 영어든 국어든 문제점이 있으면요. 문제점으로 끝나면 안 되고요. 그걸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해야 돼. 그게 글 쓰는 거지. 그게 진짜 글이지. 자, 이게 문제점입니다. 여기서는 take note라는 걸 줬어. 소재를. 글쓰기. 여기 문제가 뭐야? 선생님이 말을 너무 빨리 해. 그럼 그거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랬더니 방법 제시를 어떻게 했어요? 적으래요. 뭐를? 중요한 단어들만 줘. 중요한. 아이고. 중요한 단어들만 적으래. 네, 말들만. 중요한 말만 적으래. 그리고 사용하래. 명령문이 쓰죠. 명령문은 주제문이에요. Short form이니까 약자, 약자. 그 단어들의 약어세요, 약어, 약자만. 예를 들면 선생님이 somebody 참 많이 썼거든. 요즘 안 씁니다. Somebody 사용하세요. 뭐 대신에? 이거 대신에. Somebody입니다. 이렇게. 그 something을 사용하세요. 뭐 대신에? 이거 대신에 something. Something 대신에 이거. for가 대신에 있을까? 그리고 lang을 lang. 뭘 대신에? Language 대신에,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방법으로, 그죠? 여기 주어 동사. 요거. 여기 원래 how라는 게 있는데 how는 같이 못 써서 이렇게 씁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여러분들은 빨리 노트 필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식은 뭘 말하는 겁니까? 약어 사용하는 약어, 약자 사용하는 거죠. 네. 자, this way에 해당하는 거 한번 두 가지 보래요. 어이구. 중요한 단어들만 적는 방법 괜찮죠? 그죠? 그 다음에 단어를 짧게 만들어 적는 방법 괜찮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래서 A가 끝났습니다. A가 끝났습니다. 3번에 A인데 이제 3번에 B 있죠? B는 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에 A 같이 할까? 아, 같이 합시다. 잠깐만. 자, 계속 이어집니다. 네. 첫 번째 문장은 별표 좀 꼭 치고, 예. 우리가 보통 영어 문장 쓸 때 주어 앞에다 쓰고요. 은는이가 앞에다 쓰고, 그죠? S를 주어라고 하고, 그리고 동사를 쓰고 이렇게 나갑니다. 주어 동사 먼저 쓰는데, 간혹 보면요, 동사랑 주어가 자리가 바뀌는 경우가 있어. 요거는 도치라고 도치. 예. 그 첫 번째 문장에 도치문을 썼어요. Here라는 부사를 앞에다 쓰는 바람에, 이거 부사거든, 여기에라는 거. 그래서 주어 동사 자리가 바뀌었어요, 이렇게. 예. 그죠? 자, be동사, are가 be동사죠. 쭉 갔더니 skills 하고 나왔죠. 예. 앞에 건 전부 다 수식어는 거니까 진짜 명사는 skills야. 자, 여기 be동사 뜻이 뭐뭐 있었냐면, be동사 뜻은 첫 번째 뭐뭐뭐이다죠. 뭐뭐뭐이다. 그죠? 두 번째 어디 어디에 있다 이거죠. 어디 어디에 있다. 이 장소랑 관련되면 어디 어디 있다잖아요. 그죠? 세 번째 주어의 상태를 설명할 때 어떠어떠하다 이죠. 행복하다. 행복하다라는 동사는 없어. 행복한에 be동사가 붙은 거야. 어떠어떠하다 그죠? 상태. 그죠? 그 다음에 무엇 무엇이 되다 됐어. 되다. 무엇이 되다. 요거. 그때 보통 to be나 will be를 쓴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니까 이 부사 있지, 이 여기지. 얘는 뜻이 있다가 돼 있다. 그죠? 몇 가지 다른 좋은 note taking, 노트 필기하는 방법이겠죠? 노트 필기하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꾸며주자. 스킬.
이렇게 해서 몇 가지 다른 좋은 노트 필기하는 방법들이 여기 있습니다. 뭐야? 됐나? 네. 이 문장 좀 꼭 좀 알아둡시다고. 자, put 명령문에 놓으세요. 그죠? 너의 다른 말로 놓으세요. 이거 뭐야? 바꾸라는 얘기죠. 그죠? Into는 변화 into야. 선생의 변화 into. 선생님의 말을 너 자신의 말로 좀 바꿔놔라. 그죠? 그죠? 그 노트는요, 그거 쉬울 거야. 그죠? 뭐 하기에? 이해하기에. 그죠? Afterwards는 나중에 그 말이야. Underline 밑줄 그세요. 그죠? 중요한 단어들에서 어떻게 색깔별로. 그죠? 우리 여자친구들이 잘하잖아, 이거. 예. 형광펜이니까. 예전에 형광펜 참 많이 썼는데 지금은 어떤 거 쓰나 모르겠네. 형광펜으로 예, 색깔별로 이렇게 썼다고. 넌 아마도 사용할지 모릅니다. 뭐를? 별 모양, 그죠? May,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뭐뭐일지 모른다. use가 동사, 사용할지 모른다. 별 또는 서클 원이죠. 뭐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그 단어들을, 중요한 단어들을. 하이라이트는 강조하다야. 우리 부분 염색하는 거 있죠? 그거 하이라이트입니다. 부분 부분 강조하는 거거든. 요즘은 그거 별로 안 하더라. 예전에 그 한참 인기였는데. 다시 한번. 그 노트한 내용들은요, 쉬울 거야. 뭐 하기에? 이해하기에, 그죠? 나중에, 그죠? 아, 미안. 여기 아니구나. <laughs> 밑줄 그세요. 중요한 단어들의, 그죠? 색깔별로. 여러분들 아마 별들을 사용할지도 모릅니다. 또는 서클, 원을 사용, 원, 뭐 별이나 원들 뭐하기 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뭐들? 그 단어들, 그죠? 요 위에 to understand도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했거든. 이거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그래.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이거는 to부정사 할 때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미안합니다. 이거 단어를 안 했다. 그죠? 단어를 하고 가겠습니다. 다시 선생님이 깜빡했습니다. 어고. 여기 있다. 네. 자, note taking 필기하기, 스킬은 기술. 여기. 아까 내가 바꿔라 그랬죠? A를 B로 옮겨서 표현하다 그랬다. 이렇게. Own은 자신의, 노트는 필기하는 것, 메모, 그죠? Understand 이해하다. 이거 아까 catch 했었죠? Catch. Afterwards는 나중에, underline은 밑줄 긋다, in color 색깔, may 뭐뭐해도 좋다, 스타 별표 동그라미죠. 하이라이트 강조하다. Go over 다시 훑어보다 복습하다. 보시고 go over 다시 훑어보다 복습하다. 우리가 go는 보통 가다죠, 가다, 그죠? 근데 얘가 되다도 있어요, 되다. 여기는 over를 붙어서 다시 훑어보다 복습하다. 선생님 이런 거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도 몰라요, 잘. 사전을 찾아요, 네이버에. 그럼 나와요. Go over면 다시 훑어보다 복습하다. Recognize 인식하다, 인정하다, 알아보다. 그래서 알아보다. 알아본다는 거 있죠. 왜 제가 왜 날 못 알아보지 할 때, 난 너 쉽게 알아봤어 할 때 알아보다. 예. 음? 자, be easy to understand, 이해하기 쉽다. 그래서. 그럼 한번 요거 한번 볼게요. 선생님이 진짜 저거 긴가 아닌가. 어디 가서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내려가서 이거 하고 선생님이 여기서 저거 있죠, 왜? 그거 쓰는 거. 네이버에 가서 go over 한번 찾아볼게요. 네이버에 가서 go over. 아이고. 자, go over 쳤어요. 그랬더니 뭐뭇을 점검하다, 거두 살피다. 다시 훑어보는 거잖아. 그죠? 쭉 갔어. 다시 한번 다른 뜻 뭐 있나고. 그리고 이게 너무 글자가 적을까봐 한번 크게 볼게요. 여기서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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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세 번째 봤더니 뭐뭘 점검하다, 검토하다, 거듭 살피다. 즉 다시 보는 거잖아. 그죠? 예, 그렇게. 예, 살짝 말을 씁니다. 일단 이렇게. 자, 그래서 다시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갑니다. Go over. 너 노트 필기를 다시 한번 훑어보세요. 수업 끝에. End는 끝이죠. 끝에, 그죠? 수업 끝에. If you find note 끊고, 그죠? 오케이. 네가 노트를 본다면죠. 필기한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인식, 네가 알아볼 수 없어. 네가 노트 필기한 거를 네가 알아볼 수 없으면, 그죠? 다시 쓰래요. 그것들을. 다시 쓰세요. 됐습니까? 자, 윗글의 조언과 다른 방식으로 필기하는 두 사람 고를 것, 그죠? 갑시다. 지우고.
자, 다른 방식으로 중요한 단어의 밑줄 긋자. 이거는 그렇게 하라 했죠. 최대한 선생님 말씀 그대로 적자. 이건 아니죠. 중요한 부분에 별표나 동그라미 칠 거야. 이건 괜찮죠? 1번 아니고. 자, 4번. 메모한 것을 다시 훑어보면 다 잘못이 수정할 거야. 괜찮죠? 어려운 단어에는 사전을 찾아 설명을 덧붙여 놓을 거야. 이건 아니죠. 사실 이게 좋은 방법인데 나중에는 이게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아니죠. 그죠? 네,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 부분은 여기 요 부분을 좀 필자가 여기 콤마 좀 찍어줬으면 좋을 뻔했나? 자, 여러분들이 노트를 보는데요. 그죠? 노트 필기한 거죠. 필기한 걸 본다면 근데 여러분들이 인식할 수 없어. 노트 필기인데 어떤 거야? 여러분들이 인식할 수 없는 그 필기를 발견하면, 그죠? 뭐 여기는 사실은 아직 안 배웠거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기 적어놔야 돼. 뭐가 좀 생략됐거든. 여기 that이나 which가 빠졌습니다. 요거는 중학교 2학년 때 배워요. 지금 아직 안 나오거든. 근데 여기 나왔으니까 얘기를 할게. 노트 필기한 걸 찾는데 끊고 어떤 거야? 여러분들이 인식할 수 없는, 즉 알아볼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노트 필기를 발견하면 다시 쓰려는 거죠. 그것들. 그죠? 요거는 노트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한 번만 보며 봐서 이해하면 참 좋고, 그렇지 않으면